Backside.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Water, water.
와이프라고.
Back wipe.
어, 오케이.
그리고 눈 올 때는 저기 기어가지고.
아, 예, 예, doing, doing, doing.
Oh, it's doing now.
어?
Everyone put seatbelt on. Oh, it's snowing too much.
그거 있으면 좋겠다.
뭐?
사슬.
아, 체인. 근데 지금 snow tire로 change 한 거래. 체인은 없어도.
아니, 이게 바퀴, 뒷바퀴가 아까는 계속 밀렸거든? 근데 지금은 가.
천천히 가세요.
사무엘 뛰는 거 봐. 사무엘 계속 봐주고 있어. 어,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있어서 다행이. 어, 나 너무 아니야, 무섭지 않아. 괜찮아.
왜냐면 뒷바퀴가 계속 밀리더라고.
난데?
이게
손을 타고 싶은가 봐.
아니야, 타지 말라 그래. 다니엘, 여기 앉아버려.
사무엘 타. 아니야, 아니야, 이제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사무엘?
아니, 여기서 앞에.
어?
봐.
그럼 너가 봐주세요.
그럼 봐줘. 뒤로 와, 뒤로 와. 엄마 앞에 무게 하나도 실지 말고 다 뒤로 와. 다니엘, 뒤로 더 와. 여기 앉아. 계속 오르막이야?
와, 눈보라 대박이다, 야. 아, 이거 멈추면 안 되는데.
그러게 멈추면 안 되는데.
완전 개잘한다. 아빠 진짜 미쳤다.
일단은 계속.
진짜로.
아, 이게 snow tire라서 이게 가는 거다, 지금.
그래, 이게.
맞아. If it wasn't a snow tire, there's no hope here. Should we?
야, 경치나 봐, 밖에 여기 너무 멋있어.
아빠 집중해.
오, 다 올라오네. 야, 걸렸다, 걸렸어.
야.
또 걸렸어?
나
근데 너 무슨 색깔 있어?
You like bao?
I think our kusai fart smell was from bao.
아니야, 이거 아빠 줘.
닭꼬치.
닭꼬치 맛있대.
응.
이거 한 개 더 있어, 닭꼬치. 어, 아니네, 없네? 이런 거 치킨이다, 치킨. 아빠 치킨 한 개 줄까?
I think this is better.
아빠 이거 신이 강추하는 거야. 이거 먹어봐. 먹어보고 줘.
응, 응. 응, 맛있네.
No, one more.
야, 맥도날드보다 훨씬 맛있다, 야.
어, 응.
너무 맛있는데?
응, 여기 앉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네가 여기 앉고 있으면 거기 앉으라 그래.
잘했어.
나는 넘어졌는데 거기 앉으면 어떡해?
One more.
나는 넘어졌잖아. 더러운 거 아니야?
누나 엉덩방아를 안 찧었어.
아, 넘어졌어?
앞으로 넘어졌다. 우리 다 넘어졌어. 다니엘 넘어지고 사무엘도 넘어지고.
아까 차 밀 때?
어. 먹어봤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나도 그 아니면
어떤 거?
이거.
치킨? 이거 다 먹어. 맛있네. 이거 옷이.
음.
아빠 뭐 더 먹을래?
응.
다 안 먹는데 이제 다 됐대. 선물이 뭐 있어? 먹을 거.
엄마 이거 감자튀김인데 오징어 젓갈맛 감자튀김이야. 감자튀김. 그래서 신기해 사봤어. 맨날 신이랑 이런 거 생각나면 사 먹어보거든. 아, 가면서 먹자.
우와, 저기 바다 봐봐. 색깔 봐.
여기 엄청 예쁘대 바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그림 같다, 그림.
<laughs>
전봇대가 이렇게 있네, 여기는.
너무 예쁘다. 벌써 예뻐.
한국은 이런 걸 다 개발을 시키니까 이
진짜 너무 예쁘다. 기다려 기다려. 손 흔들어.
야, 여기 봐, 여기 봐. 오, 오케이, 오케이, good. 오, 야, 진짜 멋있다.
かわいい。
그거 블라인드 쳐. 그럼 언니랑 똑같이 생겼어.
근데 이거 어떻게? 아니, 엄마가 멀미 난대.
어디가? 이 집이?
어. 아니, 그냥 움직이는 것 같아.
우와.
왜 누가 잠갔어?
와, 예쁘다. 깨끗하고. Ladies. 이게 식당이었네, 여기가 진짜. 뽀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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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독. 잘 맞네? 해산물은 없어?
어?
해산물은 없어?
해산물은 몇 개 있는데 별로 없어.
저기 좀 있어.
아빠, 저 해삼이다.
오, 해삼이 있어?
어, 이거 해삼이잖아. 이거 먹을까?
어, 그러네. 먹어, 요거 문어랑 여기 요거 다 사가자, 그냥.
문어. 위스키랑 섞어 마시겠다고 맥주를?
Actually, Asahi is the best, but no interesting.
이거 신 요새 저거 봐. 이거 애들도 마실 거야 좀 살까? 애들 이런 거 마시면 호로요이 for the kids. 엄마 식당 주인 같아. <laughs> いらっしゃいませ 한번 해봐.
마마산, 마마산.
いらっしゃいませ。
<laughs>
저 앞에 가서 해야겠다, 그냥.
어, 저기다가 하면 귀엽겠다. 뭐 희망 남자친구 키야?
어.
이게 뭐야? 오!
I don't know.
いらっしゃいませ。
何しましょう。
あ、生ビール一つお願いします。
生一つお願いします。
<laughs>
잘 거 이제? 어디다 주냐? <laughs>
No, no, no.
어디다 주냐?
Actually, I don't know what you did. <laughs>
머리 만졌어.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갖고 여기.
얘들아 여기 있어.
I can't see.
무슨 일이야? 엄마 왜 장전이야?
그냥 다 나가버렸어 그냥.
진짜? <laughs> Why this so much thing happening one day?
두꺼비집.
어디?
이게 무슨 일이람? 아빠 다 나갔어?
아니, 앞집은 들어오는데? 쟤네 올 사람이 많아.
얘들아, 우리 이제 정전 났어. 뭐야? 갑자기 뭔 노래야?
아니, 헬로키티 안 했겠어. 야, 나무까지 이렇게 뜯어보는 거야.
아니, 우리 정전 났어. 어떻게?
어?
그게 2층은 켜져 있는. 아, 말해줘야겠다. 슌! The second floor works. It's only first floor.
I killed you three times.
Few times?
아빠 바로 꺼지잖아. 지금 가지고 오니까. 아, 파도가 치면 꺼진다.
아니야.
이번에 한번 보자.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이거?
I will bring my cup, my cup.
스타도 없으면 형이 주는 대로 받는 거야.
형이 주는 대로 받는 거야.
아빠 너무 빨리 넣었어. 터질 것 같아.
Smells so good.
어, 너무 좋아.
어,
Of course.
뭐야, 파도가
봐봐, 파도 관계 없어.
파도 완전 관계.
아까 좀 큰 파도긴 했어.
봐봐.
봤지?
봐봐.
아빠 봤어?
파도야, 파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졌다. 아, 우리 졌네.
없지?
아, 이거 연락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뭐.
왜냐면은 우리가 히터를 켜고 자는데 파도가 또 정전이 나면은 켜야 히터를 켜는데 우리 그럴 때마다 밖에 나가서 이걸 계속 올려야 되는데?
그냥 어려서 쉽게 다는 거지.
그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뭐.
아니, 이거 말을 해야지. 우리
이거 말을 해야지. 여기 습하고 있던데, 엄마?
아, 그래도 맨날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
근데 do you think we need to fix it? I think it's from the wave.
야, 이거
Every time like
오늘 그냥 이불 아니 옷 입고 자. 옷 다 입고 자.
아니.
엄마, 근데 충전기 이런 거 막 아무것도 안 돼.
지금 몇 번 하는 거야, 저거?
그거 켜지 말자. 그럼 그거 꺼보자. 히트 켜지 말고 2층도 히트 다 꺼놔.
아니야, 2층은 켜놔야 돼.
지금 꺼놨어. 자,
아, 그래. Yeah, let's just leave it.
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cheers.
오!
오, 달려.
어떡해.
아, 어떡해. 다리 어떡해.
윤상을
상민이 어떡해.
쫄.
형 아니?
윤상을 쫄?
예, 너무 맛있다.
야, 매형도 깔아줘 이 새끼들아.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어?
어?
아씨. 나라는 있어.
이게 되는
자, 지금 이게 봐봐.
이게
야, 뒤질래?
아.
저 새끼가.
에이.
야!
사랑하는 만큼
오.
이기네.
야, 얘네 내일 못 일어나면 어떡해.
그냥.
뭐 바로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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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빠 마시면 안 된대.
그래, 아빠 이제 그만 먹어.
아, 그래, 놀게 해. 됐어.
아빠 놀라는 게 아닌데 왜 자꾸 놀라? 아빠 더 마시면 죽는데?
아, 이거.
술 먹다가 빵 먹는 새끼
머리지 눈.
다니엘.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맛있겠다, 네. 맛있겠다, 네.
오늘은 조금 컨디션 좋은데?
어.
Today's condition good? 오, sure.
Me dead. So.
아, doesn't matter.
뭐 개소리 아프다니까.
너
아, 유라는 뭔데?
유라는 빼도 돼.
유랑 한잔 해야지.
아, 유라 안.
왜 유라까지 시켜? Why only me invite? What about her?
뭐라고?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But that means 진짜 미안해.
좋아.
ごめんなさい。すみません。
You family cheers. Come on, man.
You family cheer.
어? え、あなた言うんじゃない？
오. 윤です。
Yes.
윤です。
사회생활 잘한다.
야, 빨리 들어라.
윤です。
아, 취했는데도 사회생활 잘하네.
아니, 왜?
You family cheer, so which means you
아, 조금만 줘. 조금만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nough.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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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데스.
윤です。
뭔데? 뭐요?
3
뭐의 김치야?
아니.
할아버지가 Korean Korea.
Give me half shots.
오케이.
윤사멜 트릭스네.
아, 아니.
아, 나 이거 안 마셔.
아, 윤사멜.
아, 진짜 사무엘. 그러면은 춤이라도 춰.
그러니까 아니 이 새끼 뭐야, 개쫄보야.
그럼 춤이라도 춰.
왜?
어, 뭐야? 와, 뭐야, 씨발.
야, 귀신 온다, 귀신, 귀신. 까나, 까나, 까나. 다니엘 안 가지, 새끼. 다니엘이 너보다 훨씬 잘 먹는데.
뭐?
역시 아빠의 글귀 스킬은.
아니, 너네.
너는 다니엘한테 비교도 안 돼.
지금 다니엘 먼저 진짜 자꾸 난 계속 마시고.
그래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
오, 윤사매.
Let's go.
도발, 도발.
어, 오늘 컨디션 좋은데?
You said his condition いいね。
いいねいいねいいね.
나는 바로 가는데.
어, 어머?
어, 어머.
오, 쇼, 쇼.
아니, 사무엘 반잔 마셔놓고
いいね。
You didn't finish. 뭐해? 뭐예요? 뭐예요?
반잔 마셔놓고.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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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사무엘, 사무엘.
Hera said you crazy.
우리 집 가훈이만 쪽팔리지 말자야.
아, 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뭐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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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이거 뭐야?
응? 우리 집 가훈 쪽팔리지 말자.
어, 신경 지우고 올게 오늘.
사무엘이 안 되면 다니엘 나오고, 다니엘이 안 되면 유다가
오케이.
So these are actually a relay.
안 되고.
나 아직 안 익었는데 뭘 벌써 릴레이해.
He's the last one.
나 아직 안 익었어.
맞아, 맞잖아.
아니, 야, 신형은 내 컷에서 바로 끝내. 아, 진짜 급하게라니까.
와.
또라이들이야. 어, 형은 이거 안 마시는데. 아니, 형은 이거 안 마신다고.
아, 난 마셔야 돼.
Pussy, pussy.
여러분, 皆さん、
皆さん
그래서 よろしく乾杯。
乾杯。
계란 누가 편이야,
Okay, let's go.
어, 왜 헤라?
유라는.
어?
아니, 테라까지 하는 건 조금.
어.
Hera 16. Hera 16.
아, 식스, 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ごめんなさい、진짜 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
Okay, let's go.
임사무엘 뭐 했어?
어?
이 새끼 인상만 졸라 쓰고.
사미야, 사미야.
나는 다 먹은 줄 알았어. 이러고 하는데.
아니, 조금만 이따가.
진짜 좀 안 돼.
Be a real man.
어?
Be a real man.
Be a real man.
어.
아.
Oh, you guys seen like both naked?
아니, 컨디션 나쁜가 보네.
Like naked body?
Yeah.
How was it? How was it?
뭐야?
Because he doesn't drink.
아, he doesn't drink. Okay, how much are you drunk?
40.
40?
어.
어, 난 30.
So can you drink more?
음.
Oh, sure. Let's go. Let's go. Let's go.
Oh yeah.
But Danny, you know, Samuel is the lowest.
Don't tell him that, bro.
You lowest. You know what? You know what? You're like, I'm gonna vomit. You're like,
어.
Yeah, that's actually true.
oh no, 알았어, Samuel.
야,
That is true.
야, 와! What?
존나 안 해. 와. 아.
사미야.
맥주를 뭐 하는 거야 진짜 쪽팔리게.
그다음에 되겠다.
아, 사케 있으면 바로 사케 마셨는데 진짜.
자,
아, 맞대요. 아, 진짜.
잘 먹는다.
누구? 술 잘 못 먹는다고?
아니 아빠 시원 딱 우리 레벨. 나랑
뭔, 야, 어디 왜 내려치기 해?
내려치기 아닌데 올려치기 한 건데? 우리보다 못 마셔 원래. 올려치기 해준 거야.
진짜?
어, I'm drunk.
뭐?
I am drunk. How can I be drunk in Korea?
엄마 취했어.
취했어. 미안해요, 취했어.
앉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 난데.
취했어.
화면 어디 갔어?
아니 사모보다 더 취했어
나 쉰 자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춥대.
근데
아,
춥대.
슌. 그냥 just go to bed.
No, hell.
쉰장.
신 안 돼. 신 안 돼. 신 끝났어.
신 자야 돼. 자라 그래.
너 가 자라.
언니, 잘 자요.
잘 자.
잘 자요. Only 30 minutes. I
Why you scared?
Hell yeah.
You win.
No.
Drink more. Drink more. Jim, where are you going?
안
Upstairs.
오케이.
Upstairs?
세 번.
맞대. <laughs> Hey, you got energy? Then come here. Come down. 에, 에.
진짜?
귀여워.
아니 쉰 괜찮아. 쉰 보내겠어.
보내겠다.
오케이. 이거 마셔. 아무 거 마셔. 근데 뭐가 너무 꽉 차 있냐? 그냥
아, 나는 이제
엄마 이제 쉰 없잖아. 누나 속상하잖아.
속상한 건 나랑 뭔 상관이야.
내가 지금 너를 이거 지금 20일을 재워주고 빨래해주고 했는데?
상무는 뭐야?
어?
긴장인데.
빨리 짠 해줘.
네, 잘해줘.
나는 괜찮고.
해주세요.
주인은 빼잖아.
해주셔도 안 되고.
해주세요.
아, 그 새끼
아! 아빠가 짠. 야, 이거 견뎌? 이거 참아? 이거 참아?
아빠 미안해.
60 먹은 아빠가 대신 먹게 가네.
아, 나 그치.
아유.
거짓말.
내가 왜 마셔야 되는데? 선물. 선물.
어?
약간 너무 극혐인데? <laughs> 이게 뭐야?
웃어 일단. 이해 못하면 일단 웃어. 그냥 텐션 맞추려면.
어, 맞아 맞아. 춘텐션 다 맞춰.
찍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게 뭐야? 야! 쉔!
제압되었습니다.
도와줘, 사면 도와.
어, 진짜. 깨어나, 깨어나. Go upstairs. One, two, three. Let's go. Let's go.
나 아빠 불러. I'm gonna call my dad if you're not gonna wake up now.
어?
어?
아빠!
어?
와.
아빠! 아빠!
진짜 that's やばい. 진짜 やばい.
やばい.
진짜?
넷?
Bring your 아빠.
어, 진짜? 알았어.
진짜 やばい.
나라야. 나라야. 미안해.
나라야. 오케이, go upstairs.
진짜 upstairs and then you can sleep. One, two, three, let's go. 진짜 let's go. Let's go.
어, 얘 잠깐만, 맨발이야?
Okay, let's go. Let's go.
너도. 와, sleep. Good night.
나라짱.
아, 싫어.
Okay, good night.
아, 맞지? 귀여워, right? 어, 리본 없어졌어, 유라야. Why are you waiting me? 알았어, 찌질 때.
안 추워? 안 추워.
어. 모닝 락교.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와, 진짜. 어? 아빠 밉지? 왜? 재밌게 놀아서 됐지? Do we need to cut the cabbage? 엄마, 이거 배추 이렇게 먹었냐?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하려는데 여기 히터를 계속 켜놨더라고.
응.
불 꺼놨어?
엄마 껐지.
안 껐어?
나는 전기세도 좀 아껴주고 너무 건조해.
아니 엄마 여기 돈, 이 숙박비 전기세가 다 포함인데.
아유,
춥잖아 우리가.
안 추워.
너무 추워.
옷을 입어.
아 그냥 먹어 엄마.
이걸 어떻게 먹어? <laughs>
아니 이걸 자를 때 손으로 이렇게 했었어야지. 씨. 이거 누가 했어? 네가 했지?
This one?
응.
Alright.
나는 쌈마이 토한 거 알아?
선물도?
어.
언제? 어디다가?
침대 옆에다가 아빠가 치웠어. 엄마 못 치웠어.
응?
Samuel vomit too. So 그러니까 둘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토한 거야?
걔는 먹은 게 없으니까 별로 뭐 다 물만 토했지 뭐.
<laughs> 이런 뭐 경직.
얘는 안 버리고?
아니, 그건 저기서 따로 버려. 응,
진짜 일본 같다. 여기 약간 폭삭 속았수다 같아. This place seems like the drama of Korean. They have Japanese version because we're preaching.
클래스가 재밌게 봤어?
진짜 재밌게 봤어. 오, 진짜로? Because recently I've been speaking so much Korean.
No.
No, I mean like when I behave with you just only, I don't have chance to speak Korean.
Yeah. More.
새벽에도 계속 왔다고?
몇 시까지 왔어? 아침까지.
아침에 진짜 눈이 한방 눈이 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 한방 눈이.
아, 봤어, 봤어. 예뻤어.
어제 그 구슬 그런 눈하고 또 달라, 한방 눈.
응.
大丈夫ですか？ They check the tire.
왜?
Because it's a winter tire or just snow tire.
But what if it's just normal tire?
Can't get.
In the highway?
Oh.
어. 먹어, 슌. 먹어, 먹어, 먹어. 어, 섞어야 흔들어. 더 흔들어, 열심히. Shake more, shake more.
아빠 마차 맥주 먹어볼래? 궁금하지 않아? <laughs> 가면서 고생했어.
너도
ありがとう, 바이바이.
안녕. 정신 없어요. 지금 바빠. 시간 없어. 빨리 가.
Bye. Bye bye.